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표준한국어 백십육 쪽부터 백이십삼 쪽을 공부하겠습니다. 이 단원 제목은 내 물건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단원 마무리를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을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학용품 이름을 말하고 물건을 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 가지 물건 이름을 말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이건 누구 연필이에요?
타이손 연필이에요.
이건 준서 지우개예요? 아니요. 준서 지우개가 아니에요. 다니엘 지우개예요.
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에서 배운 것들을 떠올리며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이 직접 말도 해보고 글씨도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친구들의 물건이 여기 있습니다. 이 물건 이름을 물어보려면 어떻게 말해야 되나요? 이건 뭐예요? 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여자 학생은 뭐라고 말을 해야 할까요? 연필이에요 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선생님을 따라서 말해보세요. 이건 뭐예요? 연필이에요. 좋습니다. 그러면 연필 주인을 물어보려면 어떻게 말해야 되나요?
이건 누구 연필이에요? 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뭐라고 대답을 하면 좋을까요? 네, 타이선 연필이에요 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선생님을 따라서 말해보세요. 이건 누구 연필이에요? 타이선 연필이에요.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연필 수를 물어보려면 어떻게 말해야 되나요? 몇 자루예요? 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뭐라고 대답을 하면 될까요? 두 자루예요 라고 말을 하면 됩니다. 선생님을 따라서 말해보세요. 몇 자루예요? 두 자루예요. 좋습니다. 친구 물건을 보고 물건 이름을 물어볼 때는 이건 뭐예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대답해요? 연필이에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물건 주인을 물어볼 때는 이건 누구 연필이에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타이선 연필이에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물건 수를 물어볼 때는 몇 자루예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자루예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건 뭐? 연필. 누구? 타이선. 몇? 두 자루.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일 단원에서 자기소개를 배웠습니다. 기억나나요? 이번에는 친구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타이선 연필이 있습니다. 친구 물건을 소개할 때는 이게 무엇인지, 그리고 누구 물건인지, 그리고 몇 개, 몇 자루, 몇 권이 있는지 말을 하면 됩니다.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이건 타이선 연필이에요. 두 자루예요. 여러분, 정말 쉽죠? 누구 물건인지, 물건 이름은 무엇인지, 몇 자루인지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 있는 물건으로 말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물건 이름을 물어볼 때 어떻게 말하죠? 이건 뭐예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죠? 필통이에요. 물건 주인을 물어보려면 어떻게 말하죠? 이건 누구 필통이에요? 자르갈 필통이에요. 그러면 물건 수를 물어볼 때는 어떻게 말을 할까요? 몇 개예요? 한 개예요. 우리 여기에 간단하게 써보면 이름, 뭐, 필통, 누구, 자르갈, 몇, 한 개. 그러면 이제 이걸로 필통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뭐, 필통, 누구, 자르갈, 몇, 한 개. 방금 했었죠? 친구 물건 소개하기. 어떻게 할까요? 이건 자르갈 필통이에요. 한 개예요. 정말 쉽죠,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이건 뭐예요? 가위예요. 이건 누구 가위예요? 오딜 가위예요. 몇 개예요? 한 개예요. 뭐? 가위. 누구? 오딜. 몇? 한 개. 그러면 또 이걸로 친구 물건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가위예요. 이건 누구 가위예요? 오딜 가위예요. 몇 개예요? 한 개예요. 그러면 이제 친구 물건 소개하기를 하려면 어떻게 말을 할까요? 이건 오딜 가위예요. 한 개예요. 이렇게 물건을 소개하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다른 친구의 물건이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지우개예요. 누구 지우개예요? 엠마 지우개예요. 몇 개예요? 세 개예요. 지우개, 엠마, 세 개. 또 친구 물건 소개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지우개예요. 이건 누구 지우개예요? 엠마 지우개예요. 몇 개예요? 세 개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친구 물건을 소개하는 말을 직접 말해보세요.
잘 했나요? 선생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엠마 지우개예요. 세 개예요. 여러분, 선생님과 비슷하게 말했나요? 그러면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친구 물건을 소개하는 말을 해보세요. 잘 했나요? 이건 장위풀이에요. 두 개예요. 이렇게 소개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 물건도 소개하는 말을 해보세요. 잘 했나요? 선생님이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건 오딜 공책이에요. 네 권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물건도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친구 물건을 소개하는 말을 해주세요. 잘 했나요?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건 준서 가방이에요. 한 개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친구 물건을 소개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어떤 친구가 말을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저는 장위예요. 나래초등학교 오 학년이에요. 이것은 제 책상이에요. 이것은 제 공책이에요. 저것은 제 책이 아니에요. 언니 책이에요.
잘 들었나요?
선생님이 장위가 한 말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저는 장위예요. 나래초등학교 오 학년이에요. 이것은 제 책상이에요. 이것은 제 공책이에요. 저것은 제 책이 아니에요. 언니 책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장위는 사 학년이에요? 아니요. 장위는 사 학년이 아니에요. 오 학년이에요. 이것은 장위 책상이에요? 네, 장위 책상이에요. 이것은 장위 공책이에요? 네, 이것은 장위 공책이에요. 저것은 장위 책이에요? 아니요, 저것은 장위 책이 아니에요. 언니 책이에요. 여러분, 이번에는 친구 두 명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내일 준비물을 알려달라고 말합니다. 알림장을 보고 어떻게 말을 하면 좋을까요? 준비물은 지우개 한 개, 연필 세 자루, 공책 두 권, 풀 한 개, 가위 한 개예요. 이렇게 말을 하면 좋겠죠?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보세요. 준비물이 뭐예요? 준비물은 지우개 한 개, 연필 세 자루, 공책 두 권, 풀 한 개, 가위 한 개예요.
여러분 잘 말했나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혹시 일 단원 마지막 시간에 인사하는 방법을 배웠던 것 기억나나요? 친구에게 인사를 할 때에는 안녕 이렇게 말하죠. 나이가 많은 어른에게 인사를 할 때는 고개를 숙이면서 안녕하세요 라고 말을 하죠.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할 때에는 고개를 숙이고 안녕하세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물건을 주거나 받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다른 사람에게 물건을 줄 때, 물건을 받을 때 한 손으로 받으면 안 됩니다. 두 손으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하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 어른과는 꼭 두 손으로 물건을 주고 받아야 됩니다. 한 손으로 물건을 주거나 받으면 다른 사람이 기분이 나빠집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삼 단원 우리 학교, 그 중에서도 있어요, 없어요를 공부하겠습니다.